<laughs> 부시부시하다. 응? 너 추워서 너 지금 힘들지? 부시부시해. 음, 먹을 것을 못 먹고 있나 보다. 다리가 조금 절룩거린 것 같은데 큰일 났네. 이거 어떻게 하냐? 응? <laughs> 최고로 가까이 왔네. 안 도망가네? 아까는 도망가더만. 부시부시 해가지고 네, 혼자 홀로이 아픈 것 같아요. 다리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음, 귀한 것을 만났습니다. 일로와. 천천히 접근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